자, 필수예제 3번. 복잡한 식인데, 복잡한 식은 한마디로 식을 간단히 정리하고 가감법이나 대입법을 쓰라 이 말이야.
사용합니다.
근데 보통 대입법보다는 가감법을 더 많이 쓴다 했다.
네.
5의 x 플러스 y에 마이너스 2x는 10, 4의 x 플러스 3에 플러스 2y는 2. 이건 왜 복잡한 식이냐 그러면 x항이 정리가 안 돼 있지,
가로가 아니에요. 네.
상수항이 정리가 안 돼 있지, 알겠니?
네.
그래서 보통 x항, y항 equal 상수항 꼴로 정리해 주는 게 좋다.
네.
자, 바로 풀자. 위에 거 5x 플러스 5y 마이너스 2x는 10이지?
5x 5y 10. 네.
자, 그러면 x항 동량 계산하면 3x 플러스 5y는 10이라는 식으로 바뀌고, 자, 밑에 것도 바로 풀자.
3x 플러스 5y 10. 네.
4x 플러스 12 플러스 2y는 2지.
네.
상수항을 좀 넘긴다. 항상 x항, y항 equal 상수항 꼴로 정리하는 게 좋아.
네.
그러면 상수항 넘겨주면 4x 플러스 2y는 마이너스 10이지.
4x 플러스 2y 마이너스.
이대로 가감법을 써도 되긴 되는데 2를 날릴 수 있잖아.
네.
2를 날리고 풀면 계수 맞추기 좀 더 쉬워지겠네, 그지? 그래서 일단 2를 없애버릴게. 2 날리면 2x 플러스 y는 마이너스 5가 되지?
2x y 마이너스 5.
요거랑 요거를 가감법으로 연립할 거야.
네.
자, x항 맞추 없앨래? y항 없앨래?
저는 y 항을, 아니, x 항을 없애도 바꿔요.
x항 없앨래?
네.
x항 없애려면 위의 식은 몇 배?
2배.
2배. 밑에 식은 3배 해줘야 돼.
3배.
자, 위의 식 2배 해주면
6x 플러스 10y 20.
6x 플러스 10y는 20이고, 밑에 식 3배 하면 6x 플러스 3y는 마이너스 15.
6x 플러스 3y 마이너스 15.
6x, 6x 같은 모니까 두 개를 뺀다.
뺀다.
이거는 6, 6x 마이너스 6x 없어지고 10y 마이너스 3y니까 7y는 20 마이너스 마이너스니까 플러스 바뀌는 거야.
7y. 네, 35.
35. 자, 그래서 y는
5.
5. X는 대답이 간단한 식에 대입할게. 요거 이게 제일 좋겠다. 이게 그나마 계수가 제일 작잖아.
네. 네.
자, y에 5 넣어서 넘겨주면 2x는
2x는 10, 아니, 2x는 마이너스 10.
마이너스 10, 2로 나누어서 x는 마이너스 5.
마이너스 5.
답 적어줄 때는 항상 x 먼저 적어주고 y를 나중에 적어라.
네.
X 얼마, y 얼마 이렇게. 그냥 식 그냥 정리하고 저번 시간에 배웠던 뭐 가감법만 쓰면 되는 파트야.
가감.
그러니까 그렇게 말이 복잡한 거지 별로 복잡한 거 아니야.
솔직히 복잡한 것도 아니고 귀찮은데.
그냥 단순 계산이야. 단순 계산. 이제 4로 바로 갈게.
네.
3분의 x 플러스 2분의 y는 2고 4분의 3x 마이너스 3분의 y는 12분의 19다 라고 돼 있어.
음.
연립하여. 자, 이건 뭐냐면 계수가 뭔지 알지?
네.
문자 앞에 곱해져 있는 수. 계수가 분수로 돼 있으면 덧셈 뺄셈하기가 귀찮잖아.
귀찮다.
그래서 계수를 다 정수로 바꿔주는 거야, 일단. 정수로. 그래야 덧셈 뺄셈 편하거든. 이건 3과 2가 보니까 곱하기 6을 해주고, 이건 분모에 4, 3, 12 보이는 곱하기 12를 해주는 거야.
6. 12.
자, 6 곱해주면
2x.
2x 플러스 3y는 12라는 식이 되고, 12를 2 곱하면 9x 마이너스 4y는 19.
3y. 12. 9x. 4y. 19.
이제 이걸 또 가감법으로 연립해주면 돼. 뭐 가감법이지 않아 되겠어?
네. 4번도 읽어봤어요. 이해는 했어요.
소수 한번 보고 갈게.
아.
1.3x 마이너스 y는 마이너스 0.7, 0.03x 마이너스 0.1 y는 마이너스 0.17. 자, 이 계수가 소수야, 소수.
네.
역시 소수면 계산이 귀찮거든. 그래서 이건 방정식이기 때문에 양변에 같은 수를 곱해주는 거야.
5판.
요건 소수 없어서 양변에 곱하기 10을 해주고, 이건 소수 없어서 양변에 곱하기 100을 해주는 거야.
네. 100.
자, 곱하기 10을 해주면
13x
13x 마이너스 10y는 마이너스 7.
마이너스 10y 마이너스 7
자, 이건 100을 곱해주면 3x 마이너스
3x 마이너스 y. 에? 이거 0.1. 아, y.
0.1 곱하기 100이잖아.
아, 오케이. 10y
10y는
10 마이너스 17.
마이너스 17. 이제 가감법으로 다시 연립해주면 돼.
가감법 할 필요 없는데.
<laughs> 가감법이라는 거는 더할 가짜에 뺄 감자라 했잖아.
아,
두 식을 더하고 뺀다 그래서 가감법이라 부르는 거야. 꼭 수를 곱하는 게 문제가 아니고.
I got it. 알겠어요.
다음 예제는 요것도 이름이 있었는데 요즘은 이 이름 이걸 안 쓰더라고.
이거 뭔데요, 이거?
A equal B equal C equal 되는 거. 이걸 예전 수학에서는 등치법이라고 해. 등치법. 등치법. 요즘은 이런 말 그냥 안 쓰더라고.
왠지 알아요? 애들이 참치법이라 할까봐 그런 거예요.
그래서 등치법이라는 용어를 안 쓰고, 자, A equal B equal C 돼 있으면 식을 만드는 거야. 식을 만드는데 이거 만드는 방법이 세 가지야. 자, 세 개 같다니까 A를 두 번 써서 A equal B,
B
A equal C라고 쓸 수도 있고, B를 두 번 써서 A equal B, B equal C, 마지막 C를 두 번 써서 A equal C, B equal C.
C B C C A C B C C.
쓰는 방법이 세 가지가 있는데 어떤 걸로 해야 편하냐 하면 세 개 중에서, 세 개씩 중에서 제일 간단한 거, 항이 제일 작고 간단한 거를 두 번 써야 계산이 편해.
편하다. 네.
자, 예를 들어서 예제 5를 보면 예제 5번 2x 마이너스 y 마이너스 4는 7x 플러스 2y equal 4x 플러스 y야.
저 이거는 4x 플러스 y를 두 번 써야 될 것 같아요.
그나마 이건 항이 3개고 2개 2개인데 계속 좀 작지?
네.
이걸 두 번 쓰는 게 나을 거야. 근데 꼭 이거 안 쓰고 딴 거 써도 답은 똑같이 나온다.
네.
근데 계산을 좀 더 편하게 하기 위해서 그런 거야.
이게 진짜 귀찮겠다.
자, 이놈을 두 번 쓴다. 그러니까 이걸 빨리 하려면은 일일이 다 쓰면 귀찮으니까 좀 빨리 해볼게. 응?
네.
자, 이걸 두 번 쓸 거다. 머릿속으로 바로 생각하는 거야. 그럼 이거 이꼴 요거잖아.
네.
이걸 미리 정리하는 거지. 미리. 미리.
그럼 저거 두 번 또 곱해야 돼요. 미리 곱해야 돼요, 미리.
뭘 곱해? 왜?
가감법 할 거 아니었어요.
일단 식 정리하고 가감법 써야 될 거 아니야.
아하. 아, 근데 안 해도 되겠다.
자, 넘겨주면
넘겨요. 아, 에?
또 뭐 하더라 또. 그럼 참 그냥 다 할게. 이렇게 이런 식으로 풀면 시간이 모자라. 머릿속으로 바로 하려니까 네가 이해를 못하네. 2x-y는 4 이퀄 4x 플러스 y를 적고
그것부터 하는 줄 알았는데요.
7x 플러스 2y는 4x 플러스 y라고 적고, 근데 내가 좀 전에 뭐라 그러대? 이렇게 다 적고 정리하고 또 풀면 시간 걸리니까 머릿속으로 바로 한다고. 이걸 이퀄 요 상태에서 넘겨서 바로 정리한다고 그렇게 얘기했잖아.
아, 알겠어요.
근데 내가 수업에 집중 안 하는 거야? 왜 그래? 지금 그렇게 정리하자라고 얘기했는데, 그 다음에 x랑 y equal 상수한 꼴이니까 xy 넘기고 상수 넘겨볼게.
네.
x랑 정리하면 마이너스 2x
마이너스 2x 마이너스 2y
마이너스 2y는
4.
4지. 이거 x 둘 다 마이너스 놔둬도 상관없는데 그냥 마이너스 날려버릴게.
네.
계수 작게 하는 게 편하거든. 마이너스 2 날리면 x 플러스 y는 마이너스 2로 고쳐주고 넘겨서 정리해보자.
x 플러스 y 마이너스 2. 넘겨서 정리하면 3x 플러스 y는
3x 플러스 y는 0.
0.
그럼 요거랑 요거를 이제 가감법으로 연립해주면 돼.
네.
이해했니?
네.
자, 이번 두 번째 3x 플러스 2y 마이너스 1은 2x 플러스 y는 마이너스 2야. 자, 이건 당연히 어떤 놈을 두 번 써야 되겠니?
마이너스 2.
마이너스 1을 두 번 쓴 다음 바로 정리해볼게. 요거 이퀄 요거에서 상수만 넘기면 되겠네.
네. 네.
그러면 3x 플러스 2y는
플러스 2y 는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 이건 정리할 필요 없네. 그냥 그대로네.
네.
2x 플러스 y는 마이너스 2.
마이너스 2.
이제 가감법으로 또 연립해주면 돼.
오케이.
밑에 좀 복잡해 보이는 게 뭐있냐? 유제 9번 한번 해줄까?
유제 9번 쉬운데요?
할 수 있겠니?
네.
너 그런 거 계산식 잘하잖아. 이런 거
괜찮아요. 계산식 딱 집중하면 돼요.
좋아, 그럼 넘어갈게. 78페이지. 해가 특수한 연립방정식. 자, 요거 중요하다. 응? 이거 중요한 거야. 근데 이 해가 특수한 연립방정식.
이 해가 특수한 연립방정식은 좀 쉽게 푸는 풀이가 있어. 근데 이 문제를 쉽게 풀기 위해서는 뒤에서 함수, 1차 함수를 배우면 훨씬 더 쉽게 풀 수 있어. 근데 아직 안 배운 상태에서 풀기 때문에 조금 귀찮을 수 있다. 일단 안 배운 상태에서 풀이도 기억해둬야 되고, 나중에 1차 함수를 다 배우고 나면 1차 함수 푸는 게 훨씬 더 빨라.
음,
자, 해가 무수히 많은 경우는 첫 번째, 해가 특수한 경우. 해가 특수한 경우. 우리 지금까지 연립해보면 x에 뭐 2, y equal 1 이런 식으로 합이 나왔잖아. 자, 그러면 연립방정식의 해의 의미를 먼저 다시 한번 더 설명하고 갈게. 앞에 잠깐 배웠던 건데, x 플러스 y는 6, 3x 마이너스 y는 2. 자, 요거 앞에서 배웠던 거거든?
네.
이걸 가감법 연립하면 x2, y4가 나온대. 가감법 연립하면 x2, y는 4가 나온대. 자, 잘 들어봐.
네.
원래 이 내용을 설명하려면은 1차 함수를 배워야 설명이 가능한데, 일단 최대한 설명해 볼게. 두 개 합해서 6되는 값들은 순서쌍으로 표현하면 몇 개 있을까?
어, 이거에 되게 많은데,
그 답이야. 뭐 답 정답이야. 무수히 많다. 뭐라고?
무수히 많.
무수히 많아. 무수히 많아. 두 개 합해서 6이 되는 점들을 쭉 찍어보면 그게 나중에 배울 네가 아까 물어봤던 거 어렵다는 1차 함수가 돼. 그걸 1차 함수라 그래. 요걸 이 식을 y equal 정리해볼게. y 놔두고 다 넘기는 거야. 그럼 y는 뭐야? 마이너스 x 플러스 6이지?
무수히. 네.
이 식을 이런 꼴로 정리해놓으면 이게 1차 함수야. 이게 합해서 6되는 점들 많아. 그 점들을 쭉 모으면 그 점들을 무수한 점들을 쭉 이어주면 이런 선이 나와.
직선.
이게 1차 함수야. 1차 함수. 알겠니?
네.
요것도 이건 마이너스 y니까 y 넘기고 상수 넘길게. 그럼 y는 3x 마이너스 2지?
네.
자, 역시 이놈을 만족하는 점들도 무수히 많아. 나중에 그 1차 함수 배우고 되면 이렇게 그려져. 요걸 만족하는 값들도 무수히 많아. 그러면 연립방정식의 해의 수학적 의미를 알아야 돼. 두 개 연립해서 해를 구했단 말은 이 해는 두 직선의 교점, 만난 점 교점이라고 해.
만나는.
교점.
네.
두 직선의 교점의 좌표가 나오게 돼. 이 점 좌표가 2,4다 이 말이야. 교점의 좌표가.
알겠니? 연립방정식의 해의 수학적 의미가 뭐라고?
교점에서.
교점의 좌표야. 교점의 좌표. 자, 그래서 <clears throat> 이게 나중에 배울 1차 함수야. 그럼 해가 특수한 경우는 뭐냐면, 특수한 경우는 쉽게 말하면 두 직선이 나중에 배울 1차 함수가 평행. 두 직선이 평행이 되면 어떻게 되겠냐?
만나지 않아요.
만나지 않지. 그래서 해가 없다고 되는 거야. 알겠니?
네.
자, 그래서 해가 없는 경우 첫 번째, 해가 없는 경우는 어떻게 되는지 보여줄게. X 플러스 2y는 1, 2x 플러스 y 4y는 3 이렇게 해볼게. 자, 일단 이걸 연립해보래. 잘 들어봐. 설명 잘 들어. 책 보지 말고 설명 됐으면. 자, 이걸 연립해보래. 그래서 일단 난 x항을 맞추기 위해서, x 맞추기 위해서 위의 식을 두 배 해봤어.
네.
두 배 해봤더니 어떻게 돼? 위의 식 두 배 하면 2x 플러스 4y는 2가 되고, 밑에 그대로 2x 플러스 4y는 3이지?
2x 4y 2. 네.
자, 돼. 이제 두 개를 빼볼게. X항 빼봤더니 X항도 없어지고 Y항도 없어져.
없어진다.
그럼 좌변이 0이 돼버리지?
0. 네.
우변은 2 마이너스 3이니까 마이너스 1식이 나와.
마이너스 2.
0 이꼴 다른 상수가 나와. 0과 마이너스 같을 수가 없지?
없다. 네.
그러니까 이 식을 만족하는 x는 존재하지 않는다.
아니.
해가 없다 이 말이야.
없는.
해가 없다. 쉽게 말하면 식을 잘 봐. 쉽게 말하면 자, 2x 플러스 4y, 2x 플러스 4y 식은 똑같아. 식은 똑같아. 근데 상수항이 달라.
달라요.
그러면 같은 값을 넣었는데 다른 값이 나올 수 없잖아.
없다.
즉 해가 없는 경우는 식은 일치하고 상수항은 달라야 돼. 자, 다시 해가 없는 경우는 식은 일치하고 상수항이 달라야 돼.
H하고 상 달라요.
자, 두 번째, 해가 무수히 많은 경우. 해가 무수히 많을 때. 자, 이거는 1차 함수 설명하면 어떻게 되는가 하면, 1차 함수 설명하면 해가 무수히 많단 말은 두 직선을 그려봤는데 두 직선이 완전히 포개진다 그래.
겹쳐진다.
겹쳐진다, 포개진다. 그러니까 만난 점이 무수히 많다 이 말이야.
많다.
완전히 포개지는 거야. 예를 들어서 x 플러스 2y는 1, 똑같이 2x 플러스 4y는 2라고 해볼게. 일단 x항을 없앨 목적으로 위의 식을 또 두 배 해봤더니 어떻게 돼?
똑같다.
불러봐.
2x 4y 2
2x 플러스 4y는 2 되고 밑에 식도 2x 플러스 4y는 2지. 자, 일단 뺄 생각 해볼게. 자, 두 개를 빼봤더니 좌변 0, 우변도 0이야.
0
0 equal 0. 즉 xy 어떤 값 대입해도 0 equal 0이 나와. 항상 성립한다.
한다.
그래서 해가 무수히 많다는 얘기야.
많다.
자, 그러면 식으로 말하면 xy 항도 똑같고 상수항도 똑같아.
똑같다.
두 식이 완전히 일치한 거야. 일치. 두 식이 완전히 일치하면 해가 무수히 많구나라는 얘기야.
많다.
이야기니?
네.
자, 그러면 예제 6번은 된 것 같고 예제 7번을 해볼게. 7번. 처음에 하면 조금 힘들어할 수 있으니까 천천히 설명해볼게.
무수히 많으면 똑같이 많으면 되지 않나?
식이 똑같다는 얘기야. 2x 플러스 5y는 마이너스 4고 4에 x 마이너스 a 플러스 10y는 4야. 이 연립방정식 해가 어떻게 된대?
똑같다.
무수히 많대.
아예 무수히 많다.
무수히 많대. 일단 가장 먼저 할 거는 식 정리해야 돼.
푸는 거. 네.
식 정리해줘야 돼. 가로 풀게.
4x 마이너스 4a 플러스 10y 4
4x 마이너스 4a 플러스 10y는 4가 되고, 이게 상수항이지. 상수항은 넘겨서 정리해줘야 돼. 자, 그럼 정리하면 어떻게 돼?
4x 7 은 아니 10y는 4
4x 플러스 10y는 4 플러스 4a지.
4a.
위의 식은 일단 뭐야? 이거야. 해가 무수히 많다. 식 일치해야 될 거 아니야?
네.
그래서 x항을 맞출게. x항. 물론 y항 맞춰도 되는데 x항 맞출게.
네.
위의 식을 몇 배?
900 4x 플러스 10y
두 배. 두 배 하면 4x 플러스 10y는
마이너스
마이너스 8이야. 이렇게 돼. 자, 해가 무수히 많다니까 x항, y 똑같지?
a는 네.
상수항도 같아야 돼.
똑같다.
즉 4 플러스 4a가 얼마야 된다?
마이너스
마이너스 8이 돼야 돼. 이제 a 값 구해주면 돼.
a는 마이너스 3이에요.
자, 밑에 유제 11번도 해볼게. 해가 없다. 해가 없다. 자, 한 번 더 설명한다. 해가 없다는 거는 식은 똑같고 상수항만 달라야 돼.
맞는데 다르다. 다르다.
그걸 지켜줘야 돼.
네.
그래서 일단 x항은 이 a 때문에 비교가 안 돼.
네.
Y항 나와 있네. 4y인데 y야. 식이 똑같아야 되니까 밑에 식을 4배 할게. 그러면 마이너스 4 ax 플러스 4y는 4가 되지?
마이너스 A 4. 네.
해가 없단 말은 식은
식은 똑같은데
같아야 돼. 같아야 돼. 갖고 상수항만 다른 거야.
달라요.
그럼 식이 같아야 되니까 아, 마이너스 4a가 얼마?
마이너스 4a가 x여야 돼요.
<laughs> 이 x한 계수가 뭐고?
마이너스 4a요.
이 x한 계수는 얼만데?
1.
그러니까 마이너스 4a가 얼마?
1이 돼야 돼요.
마이너스 4a가 1이 되면 되겠다 이 말이야. 자, 79페이지 한 걸음 더를 한번 볼게. 5번 문제. 자, 5번, 6번 문제구나. 한 걸음 더. X 플러스 4y는 a다. Bx 플러스 8y는 마이너스 10이다. 이 연립방정식의 해가 무수히 많을 때 AB의 값을 구해서 두 개 합을 구해봐라. 딱 놀라야 돼.
쉬운데요?
해가 무수히 많단 말은 식도 똑같고 상수항도 같다.
상수항도 같다.
일단 x항은 비교 안 되지. 1, b니까. 4y고 8y야. y항 다 나와 있네.
네.
그래서 y항 맞추자. 위에 식을 두 배 할게.
곱하기
그러면 2x 플러스 8y는
2x 8 마이너스 2a요.
2a. 그럼 이 두 식이 해가 무수히 많다 했으니까 이 두 식이 같아야 돼.
같다.
같아야 돼. 즉 b는 2, 2a는
2. 마이너스 5.
2a는
2a는 마이너스 10.
마이너스 10. 그래서 ab 값을 구해주면 된다 이 말이야.
야.
이 개념 활용이니까 오늘 여기까지만 하면 되겠다. 자, 개념편은 79페이지까지고
머리 끄부도.
유형편은 활용 아까지니까 68페이지에 67번까지다. 68페이지에 67번까지.
진짜 귀찮겠다 이거.
자, 니 센 다 컸다. 이거 센 매겨 센.